안녕하세요. 서창원의 신앙일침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서창원의 신앙일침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서창원의 신앙일침은 교회 안녕한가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의 교회는 평안한지, 망하고 있는 건 아닌지, 무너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건강한 것인지, 곧 쓰러질 것 같은 허약한 것인지, 이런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제가 최근에 책을 한 권 썼는데 책 제목이 원래 생각했던 것은 나는 망하는 교회를 세운다라고 하는 제목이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좀 반대 의견을 많이 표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교회가 망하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말한 주님의 교회가 망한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섬기고 있는 지역에 있는 개교회들이 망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염두에 둔 것인데, 사람들이 일단 반응은 주님의 교회가 망하는 법이 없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거부 반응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바꿨습니다. 이제 곧 출시가 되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쇠하는 교회, 흥하는 교회라고 하는 것과 그 밑에 부제로 무너지는 교회 바로 세우기라고 하는 제목을 달았습니다. 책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정말 구입해서 꼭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시간에 그 책을 소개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제가 왜 여러분의 교회 안녕한가 라고 하는 질문을 던졌는지 아십니까? 사실 지금 우리가 섬기고 있는 한국 교회는 중병을 앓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떤 의미에서 고쳐 쓰기가 정말 힘겨울 정도로 정말 중한 질병에 걸려서 어떻게 해야 될지 그저 수가 다해지기만을 기다리는 중환자와 같은 모습도 많이 있는 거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심각한 상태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뭐 이렇게 교회를 비관적으로 보냐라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교회에 대해서 우리가 비관적으로 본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문제의식이 많다라고 하는 것과 다르지는 않을 것입니다. 저는 교회가 여전히 이 땅에 소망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근거라고 봅니다. 주님의 교회는 망하는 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천지인 모두가 다 사라져도 주님의 교회는 영영이 존재할 것입니다. 물론 이 땅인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새하늘과 새 땅에 거하는 것인지, 하나님께서 계신 그 어떤 곳에 우리들이 염두에 두든지, 어쨌든 주님이 다스리는 나라, 주님이 머리이신 주님의 교회는 주님이 영원하신 분인 것처럼 영원한 교회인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하는 이 지상에 있는 일명 가시적 교회 또는 가견적 교회라고 하는 눈에 보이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사도시대 이후로 이 지상에 수많은 교회들이 세계 곳곳에 세워졌습니다. 세워진 그 모든 교회들이 지금 다 이 땅에 그대로 존재하는 데는 아무도 없습니다. 물론 역사상 유럽의 오래된 교회, 천년이 넘은 교회들, 건물들이 있는 곳들이 존재하죠. 또 우리들이 살고 있는 이 땅에 우리가 얼마나 오래 살는지 모르지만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분명히 교회들이 이 땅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있는 교회, 예루살렘 교회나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나 초대교회에 있었던 수많은 교회들이 역사상 존재했다가 사라지고 없는 교회들이 되었습니다. 이름만 남은 것들이 되었죠. 근래에 우리나라만 살펴보아도 우리나라가 남북이 갈라지기 전에 북한이, 특별히 평양이 제2의 예루살렘이라고 평가를 받을 정도로 교회들이 엄청 많았지 않았습니까? 부흥의 역사가 그곳에서부터 시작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북한 땅에 교회가 존재합니까? 정부 당국이 그야말로 쇼 윈도우를 만들어서 보여주는 것처럼 그냥 보여주기 교회, 그 교회를 제외하고는 정상적인 교회가 존재한다고 말하기 어렵죠. 물론 눈에 보이지 않는 지하 교회들, 숨어있는 교회들은 여전히 북한 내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즉 그런 의미에서 주님의 교회는 영원한 교회이죠. 문화혁명 당시에 수많은 중국에 있는 교회들이 다 문을 닫았습니다. 정말 모든 선교사들이 떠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이제 중국 교회는 완전히 괴멸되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문이 열려서 다시 중국에 들어갔을 때는 모두가 놀랄 정도로 그 안에서 자생한 교회들이 여전히 존재했고 대한민국에 있는 전체 인구수보다 더 많은 기독교인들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주님의 교회는 분명히 망하지 아니하고 더 견고히 세워지고 주님이 오실 때까지 곳곳에 주를 경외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우리 한국의 교회들이 중병에 걸려 있다, 치유가 불가능한 지경에 와 있다, 이런 진단을 내리는 것은 저만의 판단이 아니라 사실은 교회를 염려하는 많은 분들의 진단의 결과입니다. 그런 징후가 뭘까요? 사실 교회가 교회다운 모습을 잃어버렸다라고 말하는 데 있습니다. 교회가 교회다운 모습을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게 뭘까요? 사실 교회가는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쓴 책에 기업이 망하는 이유를 들어서 교회의 증상을 지적했습니다. 기업이 망하는 가장 큰 증상 중에 하나는 시설 투자나 연구 투자, 설비 자체가 매우 빈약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한국 교회는 어떻습니까? 한국 교회는 연구 투자에 얼마나 좋은 실적을 가지고 있습니까? 물론 교회가 어디에다 투자를 해야 되는가, 뭘 연구해야 된다는가, 이런 의문을 가지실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교회는 정말 연구하는 일이 무엇보다도 다른 어떤 종교보다도 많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실 연구하는 일에 가장 많이 몰두하고 있는 종교를 꼽으라면 아마 불교일 것입니다. 중들이 수도승처럼 정말 절간에 들어가서 도를 닦는 일들을 하지 않습니까? 그들은 연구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승이 되면 될수록 정말 숭앙받고 많은 사람들에게 추앙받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얼마 전에도 고승 한 분이 스스로 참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다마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라는 그에게 무궁훈장까지 시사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아쉬워하며 조문하는 행렬들이 있었음을 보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탐구하는 곳입니다. 불교는 인간이 만든 도리를 연구하고 도를 닦는다고 말하지만 우리 기독교는 참 진리이신 하나님을 탐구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연구하고 가르치고 실천하는 것이 기독교인 것이죠. 그런데 실상 우리 자신들의 모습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 말씀을 맡은 교회의 일꾼들의 현상이 어떠한 것인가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목사님들이 정말 성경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 묵상하고 그 말씀의 도를 잘 깨달아 아는 일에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한국 교회가 쇠하고 있다, 무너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비해서 오늘날 많은 목사님들이 성경과 가까이 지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성경을 가까이 하지 않는 목사들이 어디 있겠느냐라고 반문할지 모르겠습니다. 매주일 설교를 해야 되고 새벽마다 말씀을 전해야 되고 심방해야 되고 하는 일에 분주한 주님의 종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솔직히 한번 우리 스스로를 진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원의 우물물에서 맑은 샘물을 날마다 퍼올리는 일들을 얼마나 많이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의 깊이와 넓이와 크기와 길이가 어떠한지 그것을 알고자 몸부림치는 일들이 얼마나 있는지요. 기도하는 시간도 적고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시간도 적습니다. 그리고 뭔가에 쫓겨서 정말 분주하게 보냅니다. 바쁩니다. 노회 활동, 시찰회 활동, 심지어 총회까지 나가시는 분들은 총회 활동 등 많은 활동들이 가만히 앉아서 도를 닦게 하는 일들을 방해하고 있죠. 그래서 성경은 그야말로 액세서리처럼 들고 다니는 것에 불과한 것이지, 그 말씀에 온 몸과 마음이 매여서 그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고 구현하는 일에 본이 되는 사람들 만나기가 그리 쉽지 않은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안녕하지 못하다라고 할 때, 예를 들어서 목사는 영혼의 의사라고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집 주변에 있는 뭐 병원, 우리가 쉽게 아프면 가서 진단받고 처방받고 고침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병원에 우리들이 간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그 의사에게 가서 증상을 이야기하고 그분이 처방해 주는 족족 낫는다고 한다면 명의로 소문이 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분이 처방해 주는 것 먹어도 아무 소용이 없다고 한다면 그곳에 가지 않고 큰 대학병원에 가는 일들이 벌어지리라고 보아져요. 물론 뭐 감기 같은 증상이야 그냥 쉽게 나을 수 있는 부분이 되겠지만 말이죠. 그러나 정말 심각하게 진단을 받아서 처방을 받고 고쳐야 될 그런 중병에 걸린 사람들은 집 가까운 그냥 작은 클리닉에 가가지고 처방받아서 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대형병원에 가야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우리 목사님들이 여러분들의 영적 삶을 위해서 처방을 내리는 강단에서 선포하는 그 모든 약들이, 영혼의 치료약들이 우리들의 영적 질병들, 또 육적인 아픔과 억압과 모든 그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위로를 주고 소망을 주고 마음에 새로운 신선한 은혜를 부어주는 도구로 사용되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자 하는 열망이 우리에게 솟구치고 목사를 통해서 증거하는 하나님의 가르침이 우리의 말을 바꾸고 우리의 가정생활을 바꾸고 우리의 모든 사회생활과 인간관계를 새롭게 개조하는 그런 능력을 발휘하는 일들이 벌어진다고 한다면 그런 교회는 안심해도 되는 것이죠. 그런 교회는 신이 날 것입니다. 사람들이 오지 말라고 해도 모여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냥 뭐 안 가는 것보다 교회 가서 목사님을 통해서 들려주는 말씀 듣고 그저 힘을 얻고 종교 예식에 참여하고 그런 것으로 족하게 생각하는 것이 대부분이라고 한다면 우리도 모르게 병들고 있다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 우리의 영혼을 소생케 하고 우리의 눈을 밝게 하고 우리의 심령을 기쁘게 하고 우리를 지혜롭게 하고 우리를 강하게 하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에서부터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죄와 허물로 죽은 자들이 살아나는 일도 말씀을 들음으로 살아나는 것이고, 무지한 자들이 지혜롭게 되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지켜 행하는 데서 얻어지는 지혜라고 보아질 수 있습니다. 연약한 자가 강해지는 것도, 슬픔을 당한 자가 위로를 받는 것도, 근심하는 자가 참으로 마음의 평안을 얻게 되어지는 것도, 장애물이 다 앞에 놓여 있어서 참으로 두려움과 공포 속에 사는 자들도 그 장애물로부터 건짐을 받게 되어지는 것도 사실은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보내서 위경 가운데서 건져주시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사람들의 소리라고 한다면 어떤 영향력이 있게 되겠습니까? 그저 잠시 주는 사탕 발림에 불과한 것들이 대부분이 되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그런 것들을 많이 먹으면 당뇨병에 걸려서 더 심한 고통에 빠져 헤어나올 수 없는 지경까지 떨어질 수 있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안녕한가 라고 하는 것을 진단해 볼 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건강하게 해석되고 선포되고 가르쳐지고 실천되고 있는가 라고 하는 부분이죠. 사실 이런 말씀이 바르게 실천되어지고 가르쳐지는 연구 실적은 또 하나 반드시 있어야 될 곳이 있습니다. 교회 일꾼 키우기입니다. 여러분의 교회를 통해서 한국 교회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이 얼마나 많이 배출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우리 교회는 총회장을 배출한 교회야, 우리 교회는 학교 교수를 배출한 교회야, 우리 교회는 학교 총장을 배출한 교회야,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아니 우리 교회는 노회장을 배출했고 총회에 뭐 정말 유력 인사를 배출한 그런 교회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분들이 한국 교회에 영향력을 미치는 리더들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좀 전에 언급했던 불교의 어느 고승의 장례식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조문을 하고 그게 일간 TV나 언론에 정말 방영이 되어지고 국가가 훈장까지 수여하고, 뭐 저는 그분이 어떤 영향력을 미쳤는지 전혀 알지 못하는, 저는 처음 들어본 이름이었습니다만은 불교계에서는 꽤 알려진 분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 하면 우리 기독교의 목사님들 중에 세상을 떠날 때, 물론 큰 교회를 맡은 목사님이 세상을 떠났다라고 한다면 뭐 정치권에서 관심을 기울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관심을 기울인다고 해서 그분이 존경받고 안 믿는 사람에게까지도 인정받을 수 있는, 정말 한국 사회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일꾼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물론 뭐 우리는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려고 하는 지도자를 배출하는 교회가 아닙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의 일꾼이 필요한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있었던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히스기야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뭐 모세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전 국민적으로, 물론 이스라엘 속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신실히 경외하는, 그들이 다 천국 백성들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정말 온 백성들에게 추앙받고 존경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뭐 오늘날까지 비록 그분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인물들이지만 오늘날 우리 많은 사람들을 여전히 감동, 감화를 주는 인물들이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 한국교회가 그런 일꾼들을 배출해야 된다고 보아집니다. 수많은 목사들이 이 땅에 존재하지만 한 개교회에서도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실질적으로 목사 청빙을 할 때 물론 뭐 만장일치로 청빙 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3분의 2 이상 통과가 되어서 대부분 다 그렇게 청빙을 받죠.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뭐 예를 들어서 신임 투표가 있다고 해봅시다. 신임 투표 있을 때 모든 교인들이 다 존경하고 따를 만한 그런 지도자로 추앙이 됩니까? 그렇지 못한 교회들이 대부분이지 않을까요? 그렇다고 한다면 교회 지도자들이 내가 섬기고 있는 내 집안에서부터조차도 존경을 받지 못하고 인정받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런 분이 어떻게 한국 교회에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존재가 되겠습니까? 우리는 완벽한 사람을 구하고 그런 존재를 필요로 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런 사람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가 정말 찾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푹 젖어서 경건의 모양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이 있는, 그래서 이런 인간적이지 않고 정말 종교적으로 우리 신앙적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바로 이 사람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어른들을 배출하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그런 교회 어른들을 교회가 배출하지 못하고 있다. 수많은 신학생들이 있지만, 물론 요즘에는 뭐 신학생들도 점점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만은, 교회의 목사들이 있지만 그런 일꾼들이 생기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30, 40년 전에 비해서 지금 한국 교회가 그런 일꾼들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가장 큰 이유는 한국 교회가 교회 일꾼을 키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 일꾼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우리 조국에 필요한 정말 좋은 교회 지도자들을 세워달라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도 않습니다. 신학교를 위해서 기도도 하지 않습니다. 신학교 교수들 누가 가르친지 생각하고 하지도 않습니다. 정말 우리 한국 교회가 심각하게 고민해야 될 것이, 우리 교회가 안녕한가? 안녕치 못하다. 안녕치 못한 이유는 말씀의 일꾼들을 길러내는 일들에 소홀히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목사 역시 수많은 잡다한 기능적인 일, 행정적인 일들로 인해서 본분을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에 놓여 있고, 또 실제로 그런 것들이 더 선호되는 그런 일들을 잘하는 사람이 더 우대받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서는 한국교회는 정말 영적으로 수준 높은 지도자 만나기가 쉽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서창원의 신앙 일침을 듣고 계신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제부터라도 해야 할 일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의 교회 살리는 일을 해야 됩니다. 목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 탐구하고 그 말씀에 젖어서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에게 깨우쳐 주신 그 은혜의 말씀을 성도들과 함께 나눔으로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 가운데서 자라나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성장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지는 교회, 동시에 그런 교회를 이끄는 정말 한국 교회를 살리는 일에 뿐만 아니라 이 사회와 민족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좋은 지도자가 배출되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힘써 주시기를 거듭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서창원의 신앙 일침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